스마트키는 신형키가 들어가 있습니다. BMW 마크 버튼, 화살표 버튼 두 개 다 버튼으로 활용이 되고, BMW 마크 버튼을 누르면은 경보장치 해제 이렇게 사용 가능하시고, 뒤로 뒤집으시면은 은색 침을 눌러서 키를 뽑으실 수가 있고, 뒤로 뒤집으셔서 뚜껑을 열면은 배터리를 교체하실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키다 보니 우측에 전원 버튼 한번 on, 다이얼 한번 왔다 갔다 하면은 이제 세레머니가 끝나는 거고, 계기판에 우측에 traction control, 에이비에스 컨트롤이 깜빡깜빡거리는 게 정상입니다. 시동을 걸고 일 단 넣고 출발하게 되면은 저 불이 사라지는데, 우측에 있는 삼각형처럼 불이 계속 켜져 있으면은 바이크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노란색 불로 계속 켜져 있으면은 주행은 가능하나 점검을 받아보라는 얘기고, 빨간색 불로 계속 켜져 있으면은 주행하지 마시고 바로 연락을 주셔야 됩니다. 우측에는 전원 버튼, 주행 모드, 시동 버튼. 주행 모드는 누르시면은 road, Enduro, Enduro Pro, Rain, Road 이런 식으로 총 네 가지가 있고요. 이 주행 모드에 따라서 스로틀 감도, 어, 에이비에스 감도, traction 감도가 다 바뀝니다. 시동을 거실 때는 하단 셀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되는데, 시동이 걸릴 때까지 꾹 누르고 계시면 됩니다. 좌측에는 전방의 상향등 계속 켜놓으려면 앞으로 밀어주시면 되고, 누르실 때마다는 passing light. Cruise control은 최소 시속이 삼십 킬로미터라서 오른쪽으로 제끼고 얘를 앞으로 밀면 세팅입니다. 끄실 때는 브레이크를 잡아주시거나 얘를 방금처럼 닫아주시면 되고요. 비상 깜빡이, 비상 깜빡이 왼쪽에 있는 건 핸들 열선, 핸들 열선은 누르실 때마다 삼 단계, 이 단계, 일 단계 꺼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밑에 있는 건 메뉴 위아래 버튼, traction control 끌 때 쓰는 버튼, Traction control 끌 때는 꾹 누르시면은 off입니다. 다시 꾹 누르면은 on이 되고요. 다시 전원을 on off 하시면은 다시 원복이 되기도 합니다. 나머지는 우측 깜빡이, 좌측 깜빡이 눌러서 꺼주시고 빵빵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 메뉴 버튼을 한번 확인해 보면은 total 총 주행거리, 구간거리계 일 번, 구간거리계 auto, 평균 연비, 냉간시 온도, 배터리 전압, 타이어 공기압 센서, 알피엠, 알피엠 이제 속도가 이제 숫자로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외부 온도, 점검 받아야 된다, 뭐 setup 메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데, 어, 아까 전에 보면은 타이어 공기압 지금은 땡땡땡으로 되어 있지만 타이어가 굴러가게 되면은 센서를 인식하고 숫자를 표시해 주는데, 원래 기준치는 보통 평균적으로 이 점 오, 이 점 구가 정상인데 얘는 일 인승 시 이 점 삼, 이 점 오, 거기에 짐을 실으면은 이 점 오, 이 점 칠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계기판 좌측에는 유에스비를 꼽으실 수 있도록 순정으로 들어가 있고, 우측에는 십이 볼트 유럽형 소켓 들어가 있습니다. 휴대폰 거치대는 에스피 커넥트 걸로 진동 댐퍼 포함해서 이제 순정으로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기름 탱크 용량은 십오 점 오 리터고 핸들 댐퍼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헤드라이트가 이번에 cornering 라이트 들어가 있는 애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V자로 두 개가 되어 있는 게 daylight고, 위에가 하향등, 밑에가 상향등, cornering 라이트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앞 타이어 지금 현재 미쉐린 아나키 어, 구십에 구십에 이십일 인치가 앞 타이어로 들어가 있고요. Underskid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타이어는 백오십에 칠십에 십팔 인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footrest 보시면은 땡기셔서 이 단 조절형, 땡기셔서 다시 원위치, 이렇게 조절형이 들어가 있네요. 후방 서스펜션과 전방 서스펜션은 전부 다 마르조끼 거 다 들어가 있고요. 어, 강철고리, 뭐 짐 실거나 묶을 때 사용하실 수 있는 거, 천고리 이렇게 두 가지 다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tail 등은 알 십이 시리즈랑 동일한 것 같습니다.
Handle guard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블랙 컬러의 다만 아쉬운 점은 이 헤드 커버도 블랙이었으면 정말 이뻤을 것 같은데, 뭐 parts로 튜닝을 하시거나 도장하시면은 엄청 이쁠 것 같습니다. Hill start control 마찬가지로 브레이크를 잡은 상태에서 딸깍 눌러서 사용하시는, 계기판에 H가 뜨도록 되어 있는 auto hold 기능 마찬가지로 들어가 있고요. Quick shift up down, 클러치를 잡지 않고 기어 변속 해주시는, 어, 해드릴 수 있는 quick shift up down도 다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순정 머플러 외형이 바뀌었고요. 배기구는 한 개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turn signal, 요 깜빡이 등이 지금 보호장치가 추가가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상한 점이 있는데 side stand가 각도가 반대로 꺾여 있더라고요. 어, 바이크를 주정차해 놓으시거나 세워두실 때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앞으로 조금만 밀면은, 어, 편리하게 스탠드가 접히도록 되어 있는 방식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텝도 돌기가 다 들어가 있고 이렇게 접히도록 되어 있으니까 참고해 주세요. 보증기간은 등록일로부터 삼 년의 키로수 무제한 마일리지로 적용이 되고, 제일 처음 받으셔야 되는 점검은 천 킬로미터대 점검, 그 다음 점검부터는 오천 킬로미터마다 또는 일 년에 한 번씩 점검 받아주시는 거는 다른 차량과 다 동일합니다. 천 킬로미터대 오시면은 엔진오일, 오일 필터, 가스켓 뒤에 있는 샤프트 오일까지 사십만 원어치를 무상으로 교체를 해드리며, 그 다음 오천 킬로미터마다는 유상 점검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